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근무원가는 단기 근무원가만 봤다고요. 실제로 여러분 저는 이런 경우는 본 적이 없어요. 아무리 회사가 잘 된다고 오너가 막 눈물을 흘리면서 그동안 고생했어 김 과장 이러면서 뭐 퇴직금 올려줘? 그럼 자르지 말아야지. <laughs> 말이 안 되잖아요. 제가 봤던 것 중에서 여러분 우리나라 가장 그 우리나라의 가장 특허 상품 뭔지 아세요? 반도체 빼고 자동차 빼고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핫한, 외국에서 바라볼 때 가장 핫한, 야 코리아 하면은 이게 짱이지. 뭐가 있을까요? 안 터져요 부탄가스 말고. 코리아 하면 이게 짱이지. 모든 한국 사람들이 아 그 나라 그거 죽여 아 막 그런 거 있다고요. 뭔지 아세요? 아몬드. 표정이 뭔 개소리야 표정인데, 아몬드, 우리 허니버터 아몬드, 와사비 아맛 아몬드, 김맛 아몬드, 이거 우리나라, 이거 우리나라만 만들거든요. 오면 엄청 산다고요. 그래서 그거 만드는 회사 사장님이 중소기업 이제 요만한 데서 시작했는데 막 빚, 빚 막 하고 해서 시작했는데 그 아몬드 대박 나가지고 직원들 다 비엠더블유 한 대씩 사줬다는 거예요. 그런 환타지를 지금부터 배워볼 건데 이 실무적으로 그런 얘기는 거의 없고요. 그런 사례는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돈 더 주고 그러지 않아요. 그런 경우는 있어요. 근데 제가 옛날에 대우증권, 아니 대우증권 말고 동양증권 그 세무조정 나갔을 때 동양이 망해갖고 대우증권도 망했다고요. 아 동양증권도 망했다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그때 세무조정 나갔을 때 동양증권 그 오피셜로 사십, 절반은 아, 칠십 퍼센트 감원, 남아있는 삼십 퍼센트는 연봉 이십 퍼센트 삭감이었어요. 분위기가 후덜덜하지. 그때 제가 봤던 게 뭐였냐면 제도의 재측정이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렇게 줄 줄 알고 퇴직금을 백 원씩 백 원씩 비용 처리해놨다고요. 그럼 아까처럼 구조조정이 일어나면 퇴직금도 자연 감소해요. 그럼 이거 어떻게 되겠어? 한 달에 오십 원씩 주는 걸로 바뀌어야겠죠. 그래서 <laughs> 여기 오십 원으로 바뀌고 오십 원으로 바뀌어야겠지. 이런 것도 회계 처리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실무적으로는 맞는데 우리 시험장에서 그런 거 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반대 해피한 케이스만 내요. 뭐? 아이고 우리 김 과장 너무 고생했어. 우리, 우리 직원분 덕분에 너 때문에 우리 회사 두 배 잘 됐어. 너 퇴직금 일단 삼 년에 나가는 거 확실하고 삼, 퇴직금 육백 원 줄게 이런다고요. 그럼 한 달에 얼마씩 줘야 돼? 매년 얼마씩 줘야 돼? 일 년에 이백 원씩 줘야 되죠. 요걸 X 이 년 말에 결정했다고. 여기까지 따라오시겠어요? X 이 년 말에 퇴직금을 원래 백 원씩 주려고 했는데 너, 네가 너무 고마워서 이백 원씩 주는 걸로 바뀌었다고. 여기까지 따라오시지? 날 봐.
그럼 당연히 이거야. 엑스 이 년 말이니까 이백 원으로 바꿔서 이백 원에 나누기 일 점 일에서 당기 근무원가로 잡으면 되겠죠. 어렵지 않죠? 요 금액, 근데 요 금액이 문제지. 요 금액 지금 뭘로 바꿔놨어? 기말에 이자 비용까지 처리하면서 구십일 원으로 바꿔놨잖아요. 근데 이 구십일 원은 뭐야? 백 원에 나누기 일 점 일 한 거 아니에요? 얘도 백 원에 나누기 일 점 일이 아니라 이백 원에 나누기 일 점 일로 바뀌어야 된다고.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야, 너 요거 계산하면 전년도께 이자 비용까지 계산해서 지금 백 원 나누기 일 점 일로 왔는데 미안한데 우리 제도가 개선됐기 때문에 일 점, 백 원 나누기 일 점 일에 백 원 나누기 일 점 일 한 걸 한 번 더 줄게 그런다고요. 요걸 뭐라 그래? 과거 근무원가라고 해요. 어렵지 않죠? 무슨 소린지? 갑자기 회사가 잘 돼서 퇴직금을 하, 몇 배, 두 배로 늘려줬다고. 그럼 올해 거부터는 두 배로 늘어나는 금액으로 당기 근무원가 잡으면 되는데 이미 전년도에 부채 잡아놓은 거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 조정해서 올려줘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여러분? 조정하는 금액을 여러분한테 직접 구하라고 하진 않아요. 의미만 알면 돼. 이거 조정하는 금액을 직접 구하라고 문제 내는 새끼는 계리사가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계리사가 다 해줘. 할 게 없어요, 우리는. 숫자만 확인하면 돼. 보고서 보고. 그러니까 뭐? 과거 근무원가가 뭐라고요? 과거 근무원가 뭐예요? 다음 내일 내가 감사패 하나 줄 거예요. 본인은 모든 그 갈굼도 이겨내고 이렇게 완강했습니다. 그래서 감사패 오만 원 주시면 제가 그걸 만들어갖고. 과거 근무원가가 뭐야 그러니까 정리하면. 그쵸. 아무튼 더 주기로 한 금액이 올랐다면, 이 퇴직급여 금액이 올랐다면 이미 부채로 처리했던 금액도 조정해서 올려줘야 되기 때문에 예전 부채를 조정해주는 금액이 과거 근무원가라고요. 이해할 수 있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근무원가를 보면 당기 근무원가만 있는 게 아니라 과거 근무원가도 있다고요. 문제에서 항상 나온다니까. 따라오시겠어요? 이것만 이해하면 되는데 다 끝났는데 이제? 그럼 봐봐. 만약에 요 경우였다면 어떻게 바뀌어야 돼 지금? 요 경우였다면 요게 얼마로 바뀌어야겠어? 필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생각을 해보자고요. 당기 근무원가는 이제 이백 원 나누기 일 점 일, 이백 원 나누기 일 점 일로 바뀌겠죠. 여기까지 괜찮지? 근데 이자 비용에 대한 회계 처리를 이렇게 하면 전년도 확정급여 채무를 잡아놨던 일 점 일의 제곱이 그냥 단순히 백 원 나누기 일 점 일로 바뀐 거 아니겠어요? 팔십삼 원이 요 회계 처리를 하면 구십일 원으로 바뀌는 거 아니겠어? 뭐 해줘야 돼? 과거 근무원가로 추가로 갑니다. 퇴직급여, 확정급여 채무 백 원 나누기 일 점 일 더 잡아줘야 되지 않겠어요? 백 원 나누기 일 점 일 더 잡아줘야 되지 않겠어? 여기까지 회계 처리해야 엑스 이 년 말에 확정급여 채무가 이백 원 나누기 일 점 일이 두 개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해하시겠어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숫자를 여러분한테 구하라고는 하진 않아. 걱정하지 말고, 아, 과거근무원가가 뭐기 때문에 과거근무원가도 단기 퇴직급여에 포함될 수밖에 없겠구나, 요 생각만 하시면 돼요. 왜 과거근무원가 때문에 단기 확정급여 채무가 늘어나는지 그것만 이해하시면 돼. 여러분 보시면 또 분명 숫자에 집착한다. 아, 백 나누기 일 점 일 두 개 막 이러지 마시고 의미만 기억하시면 돼. 숫자 준다니까요. 따라오시겠어? 자, 그럼 여기 지금 샤프한 분이라면 <laughs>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 우리 지금 확정급여 채무 여기까지 봤는데 샤프한 분이시라면, 여러분 다들 샤프하시니까 그쵸? 이런 생각 드실 텐데, 지금 이 과거근무원가 때문에 파생되는 게 하나 있어요. 영향을 받는 계정이 하나 있다고. 뭐가 영향을 받을까요? 네, 뭐가 영향을 받아요? 앞에 아무도 없잖아요. 네. <laughs> 뭐가 영향을 받을까요? 과거 근무원가의 존재 때문에 영향을 받는 게 하나 있다고. 뭐가 영향을 받을까? 그치, 이자 비용이지. 몇 개 없잖아요. 이자 비용이지. 왜? 방금처럼 제도의 개정, 이 과거 근무원가, 이 퇴직급여 제도를 제토, 고쳐주는 게 기말에 일어났으면 전혀 문제가 없어. 근데 기말에 일어났으면, 자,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 한번 써볼게요. 만약에 기초에 일어났다고 쳐봐. 하나씩 더 주기로 했대. 백 원씩을. 그럼 기초에 일어났으면 퇴직급여, 확정급여 채무로 팔십삼을 하나 더 잡아줘야 된다고요. 이게 뭔데? 백 원 나누기 일 점 일의 제곱을 하나 더 잡아줘야 된다고. 제도의 개정이 기초에 일어났으면 엑스 일 년 말에 여기까지 잡아놨는데 엑스 이 년 초에 고맙다고 이제 퇴직금을 이백 원씩 주기로 했대요. 일 년에. 그럼 엑스 이 년 초에 바로 플러스 하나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이해하시겠죠? 그럼 어떤 영향을 미쳐? 여기까지 하고 나서 엑스 이 년 말이 되면 단기 근무원가로 이백 원 나누기 일 점 일 확정급여 채무로 이백 원 나누기 일 점 일 되는 건 괜찮죠? 단기 근무원가, 단기 올해 거. 나는 어떻게 돼 있어 지금? 요 회계 처리를 기초했기 때문에 이백 원 나누기 일 점 일에 제곱돼 있으니까 요 금액을 요 금액으로 바꿔주려면 요거에다가 이자 비용, 이자율 때려서 기말에 이자 비용에 대한 퇴직급여, 확정급여 채표, 아, 퇴직급여, 확정급여 채무 늘리는 회계 처리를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럼 기말에 어떻게 되겠어요? 퇴직급여 이백 원 나누기 일 점 일에 제곱한 걸 십 퍼센트 해주고 확정급여 채무 이백 원 나누기 일 점 일에 제곱한 거 십 퍼센트만큼 늘려줘야 쟤랑 똑같이 엑스 이 년 말이 되면 이백 원 나누기 일 점 일 한 개 두 개 있게 된다고요. 그쵸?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거 숫자에 집착하지 말고 의미만 아시면 돼. 의미만. 숫자 다 준다니까. 의미만 아시면 돼. 따라오시겠어요? 그럼 만약에 문제에서 과거 근무원가가 기말에 개정됐다고 한다면 이자 비용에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왜? 이자 비용은 기초의 잔액, 기초의 확정급여 채무의 장부금액을 기준으로 하니까. 따라오시죠? 이게 기초에 개정됐다면 당연히 이자 비용에도 영향을 미친다고요. 이해하시겠어요? 얘가 더 이상 나올 게 없어요. 개정된 지 얘도 이제 아이에프알에스 적용 이후로 십 년 됐기 때문에 회계사 시험은 이천십 년부터 나왔고 세무사 시험은 이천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했는데 벌써 이천이십 년이니까 다섯 번 나왔잖아요. 나올 게 더 이상 없어. 근데 안 나온 게 몇 개 안 되는데 요거 아직 안 나왔다고요. 과거 근무원가 기초에 개정된 경우에. 이해하시겠지? 여기까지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얘기해서 확정급여 채무의 T개정 예측단위 적립 방식에 대한 당기근무원가, 과거근무원가, 이자비용 관계까지 본 거예요. 결론은 뭐야? 집에 가면. 집에 가면 뭐 해야 돼? 집에 가면 T개정만 그릴 수 있으면 돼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문제에서 단 제도의 개전이, 개정이 기초에 이루어져 있다 라고 하면, 아, 이자 비용에 과거 근무원가 개정된 것도 고려해 줘야 되는구나. 여기까지 생각하면 된다고요. 여기까지 괜찮죠?